말씀 묵상이 가지고 있는 아주 기본적 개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lectio, 읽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쭉 읽어 내려가세요. 그런데 단순히 읽지 마시고 소리 내어 읽으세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셔서 말씀 묵상하실 때에 조곤조곤 내 귀에 들릴 정도로 낭송하세요. 두 번째, meditatio라고 적혀 있는데 사자가 반복적으로 으렁거리다. 이게 뭔가 하면 암송입니다. Meditatio, 이 라틴어 단어 끝에 n자 하나를 더 붙이면 meditation이 되는데, meditation, 묵상의 뜻은 암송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시려는 거예요. 한 구절도 괜찮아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것만 반복적으로 암송하셔도 돼요. 세 번째, oratio. Oratio는 입으로 표현하다 이런 뜻인데, 우리는 간구의 기도를 할 때가 많거든요. 그것도 좋은 기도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맨날 똑같은 기도해요. 이 기도는 넓어지고 깊어져야 돼요. 어떻게 넓어지느냐고요? 낭송하고 암송했어요. 그 암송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에 접목하세요. 이 말씀이 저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기도가 넓어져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지난주에 암송한 말씀이 마음에서 떠올랐어요. 그 말씀이 나를 끌고 가요. 내가 원하는 기도는 이건데 내가 원하지 않는 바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고, 그래서 용서에 대한 기도도 하고요. 우리들의 기도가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네 번째, contemplatio, 체화, 이런 말이에요. 말씀을 낭송하고 암송하고 기도에 접목하다 보면 툭 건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이렇게 살아내려 애쓰지 않으면 우리가 나날이 무너질 때가 많아요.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는 단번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과 같은 은총이에요. 그런데 우리라는 존재는 그 구원을 담아내고 이 땅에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의 두 다리가 이 땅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나는 언제거나 내 욕심의 욕구에 휘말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낭송하고 암송하고 기도에 접목하는 삶을 반복하지 않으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며 두루다니고 있어요. 사람이 순식간에 무너져요. 이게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의 자화상이라고요. 그래서 날마다의 삶에서 낭송하고 암송하고 기도에 접목하세요. 우리의 삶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